제가 아래 버섯요리 올렸잖아요. 그때 버섯 사갖고 집에 남았는 거 있지. 요렇게 오늘 또 새로 활용을 한번 해보세요. 아래 거보다 더 맛있어요. 어떤 분이 댓글에 맛없기만 해봐라 가만 안 놔둔다 이카더라고요. <laughs> 그래 내가 아니 다른 사람도 다 먹어봤는데 다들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아직 가만히 놔두는 거 보니까 맛있었나 봐요. <laughs> 입맛이 다 다르니까네 괜히 쫄고 있었잖아요. <laughs> 표고버섯 한 6개 정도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 뭐 중간에 기둥 요것도 해도 됩니다. 꼬토바리만 이렇게 땡깡땡깡 쪼맨창 잘라내고요. 그래 준비해 놓고요. 뭘 하느냐 하면은 여기 바로 찹쌀가루입니다. 찹쌀가루 종이컵 한 컵 정도 넣을게요. 물도 종이컵 한 컵. 소금을 한 선낙 껍데기 한 티스푼 정도 넣으세요. 제가 버섯 요리를 올리면은 제 핸드폰에도 자꾸 버섯 영상, 다른 영상이 막 떠요. 그래가지고 버섯은 남았는데 또 뭘 맛있는 걸 하지? 이웃님들도 버섯 사가지고 또 남았을 낀데 저는 요리 한번 올리면 집에 또 남아있잖아요. 그거를 활용하시라고 계속 이제 좀 올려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튀김이 나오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부침가루로 하면은 조금 있으면 녹는데 이 찹쌀가루로 하면은 아무리 놔둬도 안 녹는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 먹어봤는데 진짜로 바사삭하게 두 눈이 희떡 까디비질 정도로 맛있더라고요. 예, 솔직히 고백합니다. 저도 유튜브 보고 배운 거 오늘 너무 맛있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뭐 배워야 되지 뭐, 그지? <laughs> 수천 개 수만 개 다 알고 있을 리가 있나? <laughs> 솔직히 고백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찹쌀가루가 표고버섯에 완전히 삭삭삭삭 다 완전히 처벌처벌 완전히 다 발릴 때까지, 우리 장화 신고 빗속거리면 철바닥 철바닥 거리잖아요. 그 정도로 이렇게 착착 붙도록, 손으로 쉘쉘쉘쉘 이렇게 문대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줍니다. 여기 또 금방은 안 붙으니까네 조금 발라가지고 조금 놔두이세요. 놔두면은 저절로 속에 조금 약간 스며들겠지. 우리 그냥 도나스보다 찹쌀 도나스 보면 훨씬 더 쫄깃쫄깃하게 맛있잖아요. 저는 참고로 찹쌀 도나스 찹쌀로 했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아이, 아줌마 니 뭐 좋아하는지 안 알고 싶다. 빨리 영상이나 빨리빨리 해라. <laughs> 더운데 저도 더워예. 이렇게 불 올려놓고 기름에다가 버섯을 한 개 떨자보고 차라라라 소리가 나면은 나머지 버섯 넣어줍니다. 이 튀김 요리는 정말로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 하는 소리가 있잖아요. 그지? 누가 신발 밑창을 뜯어먹어도 맛있다 하더만 다이어트 할 때는 신발 밑창을 튀겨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맛있는데 튀기고 나서 이 기름 남은 거 처치하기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에요. 그지요? 그래도 한번 튀긴 거는 저는 다시 재사용합니다. 다른 요리할 때 버섯이어가지고 훨씬 더 감칠맛이 나겠지. 한번 먹어볼까, 얘? 자, 이제 건져내 볼까요? 건져내서 얼마나 바삭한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보통 튀김하면 두 번 튀겨야 되는데 이거는 한번만 튀겼는데도 너무 바삭해요. 요거 마늘쫑 장아찌 담아놓은 거 있죠? 요거랑 아니면 그냥 소금에 이렇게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고소하고 쫄깃쫄깃. 노. 완전 고기, 고기. 표고버섯을 튀기니까 고기 같아요, 고기. 완전, 와! 여기 찍어 먹어야 돼요, 여기. 와, 너무 맛있어. 대박 맛있어, 대박, 대박.
치킨보다 더 맛있어. 와, 맛있어. 대빵 맛있어. 진짜 맛있어.